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에서 재앙이 빗발친다. 데일리재앙 브리핑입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몇 차례 말씀드렸던 손혜원 의원과 정봉주 전 의원의 주도하에 창당된 더불어민주당의 사실상 비례대표 전용 위성정당인 열린민주당의 비례대표 후보자가 20일 공개됐는데요. 남성 9명과 여성 11명으로 구성된 이번 비례대표 명단을 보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많이 알만한 이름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먼저 소개할 사람은 최강욱 전 청와대 공직비서관입니다. 최강욱 비서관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아들에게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준 혐의가 적발되어 입시 비리에 연루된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고 현재 불구속 기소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그런데 뜬금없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위한 공직 사퇴 시한인 지난 16일 청와대를 떠나 총선에 출마할 것이란 말이 끊이지 않고 나왔는데 이번 공천을 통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그 다음은 김의겸 전 대변인입니다. 지난해 여름 흑석동 땅 투기 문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지탄을 받고 물러난 뒤 총선 시즌이 돌아오자 자신의 고향인 전라북도 군산시에 민주당 후보로 출마하려고 시도했고 실제로 예비 후보로 등록까지 했지만 부동산 투기 의혹을 우려한 당 지도부 판단으로 결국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 지역구에 나서는 것은 좌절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열린민주당 비례 후보가 되며 다시 국회의원이 될 기회를 잡았습니다. 열린민주당의 비례대표 후보가 확정되자 최 전 비서관은 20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대통령을 지키겠다, 촛불을 지키고 역사를 지키겠다는 말로 출마를 공식 선언했는데요. 그러면서 열린민주당과 함께 개혁을 완성하는 희망의 바다로 끈질기게 흐르고자 한다. 고심은 깊었고 열망은 뜨거웠다. 더 이상 물러서지 않겠다. 시민의 부름을 받았으니 소명을 다하겠다. 거악과 맞서며 포기하지 않겠다는 궤변을 늘어놓았고, 그러면서 역사의 퇴행을 바라는 수구 정당을 잡고 기어이 검찰개혁을 완수하는 불굴의 호랑이가 되겠다. 결국 커다란 역사의 문장 위에서 하나가 될 것을 의심치 않겠다. 그 하나를 위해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치겠다고 아직 정신을 못 차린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강욱 씨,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시고요. 당신이 가야 할 곳은 국회가 아니고 구치소와 교도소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이 밖에도 방송인 김성애 씨와 주진형 전 하나투자증권 사장, 황희석 전 법무부 인권국장, 조대진 변호사, 황명필 울산지역 노사모 활동가, 안원구 전 대구 국세청장, 서정성 광주시 남구의사회 회장 등이 열린민주당의 비례대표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여성으로서는 김진애 전 의원, 이지훈 전 서울시설공단 이사장, 조혜영 전 여성신문 편집국장, 정윤희 도서관위원회 위원, 국령의 사회적 기업 5명과 대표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명단을 보면 김의겸 대변인과 최강욱 비서관이 붙여서 그렇지 열린민주당이 지향하는 바가 뭔지 참 제대로 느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들 순번은 20일부터 23일까지 양일간 온라인 투표를 통해서 확정될 예정입니다. 사실 열린민주당은 출범부터 말이 너무 많이 나왔던 정당입니다. 사실상의 더불어민주당의 위성정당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서 배척당한 정봉주 전 의원과 역시 개인 비리로 인해 탈당한 손혜원 의원이 주도하여 만드는 당이라는 것도 그렇지만 비례대표 전용 정당을 창당하지 않겠다고 큰소리 뻥뻥 치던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그런 정당의 출현이 결코 반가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결국 민주당이 더불어시민당을 창당하긴 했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국민적으로 지탄을 받고 있는 김의겸이나 최강욱 같은 사람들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극성 친문을 넘어서 일반 성향 유권자들의 표까지 받기를 바라는 건 참 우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 사람들은 극성 친문 성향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시민들이 비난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최강욱 비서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재판에 회부되기까지 했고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국회의원 배지를 달아주겠다는 것은 이 사람들이 죄가 없다는 생각이 아니면 정말 할 수 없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 입시 비리에 기여한 것도 모자라서 끝없이 여론전을 벌여가며 자신을 검찰로부터 탄압받는 희생양처럼 포장한 사람이 정말 죄가 없을까요? 이건 진영 논리 이전의 상식의 문제인데 그런 사람이 저렇게 버젓이 공천한다는 것은 그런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상태이거나 아니면 그들 역시 똑같은 수준이기 때문에 감싸는 것으로밖에는 볼 수 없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